포가튼 렐름, 기묘한 지형, 위험한 괴물들, 그리고 강력한 신들과 마법과 같은 초자연적 현상이 실재하는 이곳은 한때 여러분들이 사는 행성, 지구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었으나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에게 그 존재를 잊혀버려 그대로 포가튼 렐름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죠. 그리고 이번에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이 포가튼 렐름의 창조부터 시작됩니다. 태초에는 절대신 에이오가 존재했으니 그는 자신의 권능으로 포가튼 렐름을 창조하였고 이 갓 만들어진 세계의 내부는 다양한 차원으로 차올라 대표적으로 모험가들의 이야기가 시작되는 물질계, 그리고 정령들이 존재하는 원소계와 각 차원들을 이어주는 전이계가 있었죠. 그러나 이야기의 중심은 이 물질계 내에 존재하는 여러 행성들 중 아비어토릴이라는 행성이 있었으니 포가튼 렐름이 창조되는 과정에서 혼돈과 원소의 화신 프라이모디얼들과 최초의 신들이 같이 탄생하였고 그중 쌍둥이 신 셀루네와 샤는 각자 달과 밤의 여신으로서 합심하여 처음으로 창조된 세상이자 대지모신인 차운티아를 만들어냈죠. 그러나 원시 아비어토릴은 어떠한 생물도 살아갈 수 없는 황무지였기에 차운티아는 그녀들에게 자신이 생명을 품을 수 있도록 세상에 빛과 열을 내려달라 간청했으니 이 대지모신의 간곡한 부탁은 아이러니하게도 두 자매가 갈라서게 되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차운티아의 부탁에 주저없이 태양을 창조해낸 셀루네. 그러나 그녀의 행동으로 자신의 영역인 어둠이 침범당한 샤는 격분하여 세계를 창조 이전으로 돌리려 했죠. 결국 갈등이 고조되면서 두 자매는 싸우기 시작했고 두 신들이 싸우면서 흘린 에센스에서 수많은 신들이 탄생. 그중 미스트릴이라는 마법의 신이 셀루네의 편을 들어 싸움을 중재했습니다. 하지만 평화도 잠시뿐 차원 영역을 탐내던 프라이모디얼들이 신들에게 실질적인 위협으로 다가오자 서로 살벌하게 싸우던 셀루네와 샤는 임시동맹을 결성, 다른 차원의 신들까지 끌어모아 프라이모디얼들과 첫 대규모 전쟁을 치르게 되니 새벽의 전쟁이 개막된 순간이었죠. 그렇게 전쟁이 발발한 가운데 프라이모디얼들 중 하나였던 나이트 스펜서, 덴다르가 태양을 집어삼켰으니 갑작스러운 아비어토릴의 기후변화로 인해 대부분의 생물들이 멸종해버리는 결과를 초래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신들이 승리하여 프라이모디얼들은 봉인당하는 운명을 맞이하게 되었고 또한 그들 간의 피 튀기는 싸움은 바다만 존재했던 아비어토릴에 다양한 지형과 기후를 불어넣었으며 그로써 다양한 원시 종족들이 행성에 발을 내딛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편 태양이 다시 떠오르고 아비어토릴의 빙하는 녹아내려 그 속에 숨어있던 초대륙이 드러났으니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생명체들은 번영하기 시작, 자신들만의 제국을 건설하기에 이르렀는데 이들 중 한 시대를 지배했던 위대한 종족들을 창조자 종족이라고 불렀으니 각 종족들은 전성기와 몰락을 겪으면서 다른 종족에게 패권을 넘기게 되었지만 양서류 종족이었던 바트라치는 라이벌이었던 거인족들과의 전쟁에서 열세에 몰리자 봉인되어 있던 프라이모디얼들을 풀어버리는 만행을 저질러버립니다. 결국 이를 방관할 수 없었던 신들마저 참전하였고 그중 용신의 프라이모디얼 아스고라스는 자신이 세계를 통제할 수 없다면 세계를 부숴버리겠다는 일념하에 아비어토릴에 얼음달을 던져버리는 티어포를 감행, 행성은 순식간에 온갖 유성우와 자연재해로 시달리게 되었으며 이를 감당할 수 없었던 바트라치 제국은 결국 멸망해버렸죠. 또한 어디선가 나타난 드래곤들의 향연에 휩싸여 정말로 아비어토릴이 박살나버릴 위기에 처하자 방관자였던 에이오가 결국 개입하게 되었죠. 에이오는 싸움의 중심에 있던 아비어토릴을 두 행성 아비어와 토릴로 나누어 이를 각각 프라이모디얼들과 신들에게 일임했습니다. 그 후 토릴의 여러 창조자 제국이 만들어지고 무너지는 가운데 물질계의 뒷면에 위치한 요정의 세계 페이와일드에서 엘프들이 토릴로 이주해오기 시작했습니다. 엘프들은 그들만의 독자적이고 강력한 마법 하이 매직을 사용하여 순식간에 제국을 건설했으며 이들은 첫 번째 개화기라고 불리는 전성기를 구가하게 됩니다. 그러나 엘프들은 현재의 삶에 만족하지 못했고 엘프들만의 낙원을 만들고 싶었던 그들은 어둠 엘프와 바다 엘프를 제외한 모든 엘프 종족들이 모여 대규모 하이 매직을 발동하였으니 그 결과 초대륙이 갈갈이 찢어지는 대참사 First Sundering이 일어나게 됩니다. 또한 시간이 흐르면서 엘프들은 드로우를 비롯한 여러 분파로 나뉘게 되며 이는 곧 엘프 종족 간의 내전으로 번지게 되었으니 엘프의 시대는 이제 저물어가기 시작했죠. 한편 한 인간의 어촌마을에서 창조자 종족인 사루크가 자신들의 마법적 지식을 집대성한 세계뱀의 황금피라는 아티팩트가 발견되었습니다. 인간들은 이를 네더스크롤이라고 명명하고 네더릴이라는 마법 문명을 일구었으니 때마침 등장한 전설적인 대마법사 이올라움은 평소 인간들을 괴롭히던 오크들을 소탕하고 하이 네더릴이라고 불리는 공중도시들을 만들어내면서 네더릴 제국의 전성기를 이끌었죠. 그렇게 막강한 공중도시들의 국가는 계속해서 승승장구하는 날들이 이어질 것만 같았으나 이 놀라움은 어느샌가 실종되어 사라져버렸죠. 또한 그와 동시에 나타난 페어림이라는 괴물의 등장은 네더릴에게 있어 큰 위협으로 다가와 이를 막고자 했던 한 마법사 카서스는 신의 힘을 잠시 동안 강탈하는 대마법 카서스의 아바타를 시전하게 되었죠. 그러나 상황은 그의 예상과는 다르게 흘러가기 시작했는데 마법의 신 미스트릴의 신격이 강탈당하자 그에 따라 그녀가 관리하고 있던 마법책에 위브가 폭주하기 시작. 한낱 필멸자였던 카서스는 이를 통제할 수 없었기에 미스트릴은 그와의 연결을 끊기 위해 스스로를 희생해 이 재앙을 멈췄지만 그 여파는 어마무시한 것이었죠. 마법의 힘으로 부유하고 있던 공중도시들은 추락해 결국 소수를 제외한 모든 도시들은 소실되어 그렇게 거대한 제국은 한순간에 몰락해버렸습니다. 이 재앙에서 살아남은 자들 혹은 네더릴의 식민지 신세였던 도시들은 새로운 국가들로 군림하게 되었으며 한때 대제국이었던 곳은 무시무시한 괴물들과 보물들이 잠들어 있는 폐허와 던전들이 즐비해 모험가들이 목숨을 걸고 아이템을 파밍하러 오는 장소가 되어버렸죠. 시간이 흐르면서 여러 종족들은 곳곳에 퍼지기 시작했고 이 과정에서 유혈사태를 우려한 엘프와 인간들은 대일협정을 맺어 평화를 유지, 또한 이날을 기점으로 데일리 코닝, 즉 디알을 연대기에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페이룬 대륙 소드코스트 지방에 워터딥을 포함한 여러 도시들이 세워지기 시작했죠.